욥기 이십육 장 함께 읽겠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힘 없는 자를 참 잘도 도와주는구나. 기력 없는 팔을 참 잘도 구원하여 주는구나. 지혜 없는 자를 참 잘도 가르치는구나. 큰 지식을 참 잘도 자랑하는구나. 네가 누구를 향하여 말하느냐? 누구의 정신이 네게서 나왔느냐? 죽은 자의 영들이 물 밑에서 떨며 물에서 사는 것들도 그러하도다. 하나님 앞에서는 스올도 벗은 몸으로 드러나며 멸망도 가림이 없음이라. 그는 북쪽을 허공에 펴시며 땅을 아무것도 없는 곳에 매다시며 물을 빽빽한 구름에 싸시나 그 밑에 구름이 찢어지지 아니하느니라. 그는 보름달을 가리시고 자기의 구름을 그 위에 펴시며 수면의 경계를 그으시니 빛과 어둠이 함께 끝나는 곳이니라. 그가 꾸짖으신즉 하늘 기둥이 흔들리며 놀라느니라. 그는 능력으로 바다를 잔잔하게 하시며 지혜로 라합을 깨뜨리시며 그의 입김으로 하늘을 맑게 하시고 손으로 날렵한 뱀을 무찌르시나니 보라, 이런 것들은 그의 행사의 단편일 뿐이요 우리가 그에게서 들은 것도 속삭이는 소리일 뿐이니 그의 큰 능력의 우레소리를 누가 능히 헤아리랴. 아멘. 네, 주님이 함께 하시고 또 크신 은혜로 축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음, 욥과 또 친구들의 대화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제 욥의 말이죠. 이십육 장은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 앞에 빌닷이라는 친구의 말에 대한 욥의 대답입니다. 빌닷은 욥에게 말하기를, 욥아, 하나님은 높고 또 멀리 계시고 광대하신 분이기 때문에 구더기 같고 벌레 같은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감히 의롭다고 말할 수 없다. 하나님 앞에 의인은 하나도 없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자신은 굉장히 명연설을 한 줄로 생각을 했습니다. 빌닷의 생각이, 야, 내가 생각해도 오늘 내 설교 정말 잘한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굉장히 뿌듯해하고 있는데, 그에 대해서 욥은 이제 빈정거리죠. 그래, 네 잘났다. 참 고맙구나. 그러니까 우리말에 참 그 잘했다 하는 말과 잘했다는 말은 다르죠. 잘했다는 칭찬이고 잘했다 그래, 이게 빈정거리는 거죠. 그러니까 참 고맙구나. 진짜 고마운 게 아니라 고맙다 그래. 어, 그래 좋은 말 해줘서 고맙다. 어, 하나님에 대해서 어, 그렇게 참 아주 잘 가르쳐줘서 고맙다. 네 똑똑하다 그래. 네 지식이 많구나 하는 얘기입니다. 전혀 도움이 안 된다는 거죠. 네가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높으신 분이고 얼마나 큰 일을 하시고 얼마나 주권과 위엄으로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지 아주 기가 막히게 얘기를 했다만 그건 전혀 나에게 도움이 되지도 않고 위로가 되는 것도 아니다. 아, 이 절에 네가 힘 없는 자를 참 잘도 도와주는구나. 힘 없는 자는 이제 욥 자신을 가리키죠. 참 잘도 도와주는구나. 잘 도와줬다 이게 아니라 잘도 도와주는구나. 그래, 참 고맙다. 응? 뭐 그런 이제 비꼬는 말이죠. 지혜 없는 나를 잘 깨우쳐주고 네 지혜를 내게 나눠 주었다. 응? 나는 잘 몰랐던 것을 가르쳐줬구나. 다 알고 있다는 얘기죠. 나도 다 알고 있는 건데, 그래, 네가 참 내가 모르는 걸 가르쳐, 가르쳐 주는구나. 고맙구나 그래. 응? 그런데 지금 누구한테 하는 소리냐? 누구에게 영감을 받아서 그딴 소리를 하는 거냐? 아, 그러니까 칭찬 같지만 어, 이게 빌닷을 비아냥거리는, 빈정거리는 그런 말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전혀 그런 소리가 나에게는 도움이 되지 않는다. 빌닷이나 친구들은 지금 욥에게 하나님의 위대하심, 하나님의 높고 광대하심보다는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로우심을 이야기해 줬어야 합니다. 사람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어떤 말을 해야 될지 참 적절한 말, 그 은쟁반의 옥구슬 같은 그런 적절한 말을 해야 되는데, 옳은 말이라 할지라도 또 바른 말이라 할지라도 전혀 욥에게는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거지요. 그러면서 욥은 오 절부터 하나님에 대해서 욥이 알고 있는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욥이 하나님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 오 절부터 쭉 이야기하는데, 네가 말한 것 나도 안다. 별 차이가 없어요. 빌닷이 말했던, 이 앞장에서 말했던 하나님에 대한 빌닷의 이해나 또 지금 말하는 욥의 이해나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광대하시고 큰 위엄과 주권으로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분이다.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아, 욥도 같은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와 그분의 무한하신 능력과 영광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 절에 보면 죽은 자의 영들이 물 밑에 사는 자들이 두려워 떤다. 죽은 자의, 자의 영들이 물 밑에서 떨며 물에서 사는 것들도 그러하도다. 물 속에 사는 뭐 고래나 상어나 큰 물고기들도 하나님이 육지에서 만든 건 아닐 것 아닙니까? 물 속에서 만드셨고 그 물 속에 있는 것들도 다 다스리신 하나님. 심지어 죽은 자의 영들, 죽은 자들이 가 있는 곳에까지 하나님의 눈길과 손길이 안 미치지, 미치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물 밑에는 물론이고 죽은 자들이 가 있는 곳, 무덤 속 어느 곳이든지 하나님의 영향력이 미치지 않는 곳이 없다. 하나님께는 스올도, 육 절의 스올조차도 멸망의 구덩이도 훤하게 보인다. 하나님은 모든 곳에 계시며 모든 것을 아신다. 이게 욥이 알고 있는 하나님입니다. 앞에 말했던 빌닷이 말했던 하나님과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북쪽 하늘을 허공에 펼쳐놓으시고 땅을 빈 곳에 매달아 놓으셨다. 하늘을 하나님이 펼쳐놓으셨다. 하늘을 창조하셨다는 거죠. 그리고 이 땅을 허공에 매달아 놓으셨다는 겁니다. 사람은 깃털 하나도 공중에 매달아 놓지 못합니다. 물론 뭐 줄이나 끈을 통해서 매달아 놓을 수 있겠지만은 깃털 하나도 스스로 그냥 아무 어떤 외부의 영향력 없이 저절로 공중에 매달려 있도록 할 수 없습니다. 그게 사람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이 땅덩어리를, 이 지구를 어, 이 허공에 매달아 놓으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땅을 창조하시고 하늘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손길이 미치지 않는 것이 없고 하나님이 보지 않는 곳이 없고 땅 속, 바다 속, 심지어 스올, 죽은 자들이 가 있는 곳까지 하나님의 영향력이 미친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창조하셨고 그 능력으로 지금도 세상을 이끌고 계신다. 이게 욥이 알고 있는 하나님이고 그 친구들이 알고 있는 하나님이고 다르지 않습니다. 팔 절에 구름 속에 물을 채워놓고 터져나오지 못하게 막고 계신 것도 하나님이다. 기가 막힌 시적인 표현이죠. 구름 속에 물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 그렇죠? 물이 모여, 뭉쳐서 구름이 됩니다. 그 구름이 떠다니다가 어느 곳에 비를 쏟아내리죠. 근데 이제 욥이 볼 때는 하나님이 구름 속에다가 물을 채워놓고 터져 나오지 않게 막고 계신다. 그리고 이제 어느 지역에 가서는 그것이 터져서 물이 쏟아지게 하신다. 아, 이 기가 막힌 표현입니다. 구름이 찢어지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 만약에 하나님이 그렇게 하지 않으면 막 구름이 터져서 폭우가 쏟아지고 그러겠죠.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이 말씀 속에도 하나님의 그 주권과 능력과 권세가 담겨 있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자비가 담겨 있죠. 인간을 사랑하셔서 그 구름에 물이 쏟아지지 않도록 막고 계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그 자비로우심이 동시에 담겨 있는 내용입니다. 또 보름달을 구름 뒤에 감춰두셨다. 구름 뒤에 보름달이 감춰져 있다. 구름이 달을 가리는 그런 모습이죠. 하늘을 바라보면은, 눈을 들어서 하늘을 바라보면은 하나님의 그 주권과 능력과 권세가 무한한 영광이 가득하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물을, 물 위에 수평선을 만드시고 빛과 어둠을 이렇게 구분하시는, 수평선을 보면은 이제 그 아래는 어둠이죠. 수평선에서 해가 쫙 떠오르면은 밝은 빛이 비춰옵니다. 수평선을 그으시고 어둠과 또 밝음을 이렇게 나누시는 참 아름다운 광경인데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 사실은 해가 떠오르는 게 아니라 지구가 자전을 하고 또 공전을 하고 그런 거죠. 그 참 저희 시골 바닷가에 아침 일찍 동틀 무렵에 가보면은 이렇게 수평선에 해가 쫙 떠올라요. 해가 막 점점 나에게 다가오는 느낌이 들죠. 그리고 그 햇살이 바다를 양쪽으로 쫙 가릅니다. 그리고 이제 뭐 지금은 통통배가 별로 없는데 제 어렸을 때는 통통배가 그 햇살에 의해서 갈라진 바다를 또 가로지르는 그런 모습이 참 그림 같은 모습인데 저는 늘상 보고 지내던 그런 장면들인데 그런 것이다. 하나님의 솜씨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 바다 위에 수평선을 그으시고 어둠과 빛을 나누시는 그런 하나님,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이 그렇게 한 것이다. 그것은 친구들도 알고 있는 하나님이고 또 욥이 알고 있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꾸짖으시면 하늘을 떠받치는 기둥이 흔들린다. 능력으로 바다를 잔잔하게 하시며 지혜로 폭풍우를 쳐부순다.
아, 또 입김으로 하늘을 맑게 하시고 손으로 도망치는 바다 괴물을 무찌른다. 이 라합이라고 하는 것은 바다에 살고 있는 아주 무시무시한 괴물을 지칭하는 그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바다 괴물도 하나님이 그 손으로 또 무찌른다. 입김으로, 또 어느 성경에는 콧김으로 그랬어요. 뭐 입김이든 콧김이든 이 맑은 하늘, 아, 요즘 얼마나 가을 하늘이 맑아요. 하늘을 보면 너무 막 기분이 조, 좋은 것 같아요. 푸른 물감을 풀어놓은 것 같은 이런 맑은 하늘, 구름을 싹 몰아내고 맑은 하늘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다. 입김으로 하늘을 맑게 하시는 그런 분이시다. 그런데 십사 절에 보면 보라, 이런 것들은 그의 행사의 단편일 뿐이요 우리가 그에게 들은 것도 속삭이는 소리일 뿐이니. 이런 것들, 앞에 말했던 이런 하나님이 얼마나 참 능력으로 권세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고 지금도 온 세상을 주관하시는, 하늘과 땅을 만들고 바다와 그 속에 있는 모든 생물들을 주관하시는 이 모든 것들, 인간이 볼 때 얼마나 대단하고 참 위대하고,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 가운데 아주 일부, 아주 극히 단편일 뿐이다. 조금밖에 우리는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 네가 알고 있는 하나님, 내가 알고 있는 그 하나님은, 어? 하나님의 그 주권과 위엄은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의 극히 일부일 뿐이다. 단편일 뿐이다. 그리고 우리가 들어서 알고 있는 그 하나님, 그것은 아주 속삭이는 소리, 아주 작은 것에 불과하다. 그러니까 우리가 눈으로 보고 듣고 경험한, 알고 있는 지식으로 알고 있는 그 하나님은 하나님 전체를 볼 때 한 방울 물, 어? 아주 극히 일부만 우리는 알고 있다. 하물며 누가 그분의 권능에 찬 우레 소리를 이해하겠느냐. 우리는 하나님을 다 이해할 수 없다. 마치 불가지론자처럼 우리는 하나님을 다 알 수가 없다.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은 하나님의 극히 단편적인 일부분뿐이다. 응? 네가 알고 있는 하나님, 네가 말했던 그 하나님은 나도 알고 누구나 다 아는 하나님이야. 응? 어, 사람이 죄를 지으면 벌을 내리고 또 선을 행하면 상을 주시는 하나님, 그거 우리가 다 알고 있는 하나님이야. 니들이 알고 있는 하나님은 하나님에 대해서 아주 극히 일부만 지금 이야기한 것이다. 욥은 어, 너무나 친구들에게 실망을 했죠. 그래서 이십칠 장 가서 보면은 친구들을 대적이다, 원수다. 어? 친구들에, 친구들에 대해서 굉장히 실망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너희의 부르짖음을 듣지 않으실 것이라고 말할 정도로 친구들에 대해서 막 저주를 퍼붓듯이 욥은 친구들을 참 그 속상해하죠. 둘도 없는 그런 친구였습니다. 그 친구들이 욥의 이야기를 듣고 위로하려고 찾아왔고 일주일 동안이나 아무 말도 하지 않고 통곡을 했던 그런 좋은 친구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친구들이 욥을 또 비난하고 욥도 그 친구들을 비난하고 저주하는 그런 사이가 된 것이죠. 그러니까 욥은 맨 처음에 가축과 종들, 재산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자녀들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건강을 잃어버렸습니다. 이웃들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남아있던 친구들마저 잃어버렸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모든 것을 잃어버린 거지요. 그나마 친구들이 찾아와서 위로해주고 자기를 토닥여줄 줄 알았는데 마지막 남은 희망마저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그 친구들을 향해서, 그렇게 사이좋던 친구들을 향해서 원수다, 대적이다, 하나님이 너희들 기도를 들어주지 않을 것이라고 저주를 퍼부을 만큼 이제 친구들과의 관계마저 끊어져 버렸습니다. 완전히 혼자가 돼버린 것이죠. 그때서야 욥은 하나님을 찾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인생의 답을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제가 왜 이런 고난을 당해야 되는지 하나님은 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왜 이렇게 내 인생이 고통스럽습니까? 그러면서 더 이상 친구들에게 기대하지 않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뵙고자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멀리 계시는 분이 아니라 항상 나와 가까이 계시고 내 곁에 계시고 어? 나와 동행하시는 분입니다. 이걸 깨닫고 고통을 통해서, 고난을 통해서 점점 하나님을 알아가기 시작합니다. 친구들과 논쟁을 하면서 친구들은 더 이상 나에게 위로자가 아니다. 이 세상에서는 내 인생의 해답을 찾을 수가 없구나. 그리고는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것이죠. 처음에는 사탄의 말이 옳은, 옳은 것 같았습니다. 어, 사탄은 만약에 하나님이 욥에게서 모든 걸 빼앗으면 욥이 하나님을 욕할 것입니다 그랬거든요. 처음에는 정말로 하나님을 욕하는 것 같았어요. 하나님께 막 원망하고 탄식하고 퍼부어대지 않습니까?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고 하나님을 더욱더 붙잡게 됩니다. 아, 이 세상의 사람들, 이 세상의 친구들은 나 위로자가 되지 못하는구나. 성도는 하나님을 떠날 수가 없는 것이죠.
친구들은 아무런 위로가 되지 않습니다. 와서 한다는 소리가 회개하라, 어? 뉘우쳐라, 기도해라 이런 말만 지껄이는 거죠. 마치 돌팔이 의사가 실력도 없으면서 환자를 여기저기 찔러보는 거예요. 어, 혹시 여기가 아픈가 저기가 아픈가 막 바늘을 갖다가 찔러보고 검사한다고 막 피 빼고 얼마나 고통스러워요. 고쳐주지는 못하고 자꾸 아픈 데만 막 찔러대는 거예요. 그러니 더 고통스러운 거지요. 친구들이 지금 그러고 있는 거예요. 돌팔이 의사들입니다. 어? 알지도 못하면서 고치지도 못하면서 욥의 문제를 해결해 주지도 못하면서 욥의 아픈 구석만 자꾸 찔러대는 겁니다. 그런 욥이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지금 친구들은 욥을 비판하고 판단하고 정죄하기보다는 해답을 찾을 때까지 기다려주고 함께 울어주고 손을 잡아줬어야만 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과 영광과 이런 걸 지금 아주 명연설이라고 빌닷과 친구들이 이야기하는데 그런 말이 고통 중에 있는 욥의 귀에는 전혀 들어오지 않아요. 하나님이 뭐 공중에 이게 지구 땅을 매달아 놓고 뭐 하늘을 펴시고 뭐 구름 뒤에 가, 달이 가려져 있고 이, 이런 아주 기가 막힌 그런 얘기들, 욥이 한 얘기긴 하지만 친구들이 한 얘기가 그런 얘기들이란 말이죠. 그런 얘기가 욥의 귀에는 전혀 들어오지 않습니다. 니들이 알고 있는 하나님, 니들이 말한 하나님 나도 알고 있어. 누가 그런 걸 모르겠니? 다 알아. 음? 밤하늘에 반짝이는 별들의 이야기도 고통 중에 있는 욥의 귀에는 전혀 들어오지 않습니다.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것들은 하나님의 극히 일부분에 지나지 않아. 너희들이 말하는 하나님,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 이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 광대하심, 그 능력과 영광, 이런 것은 하나님의 극히 일부분에 지나지 않아. 하나님은 그렇게 세상을 창조하신 분일 뿐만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야. 그러니까 빌닷과 친구들, 특히 빌닷은 하나님을 창조주로만 알고 구원자로는 이해를 못한 것입니다. 구원자가 되기 위해서는 자비와 긍휼과 사랑이 필요하죠. 물론 이 세상을 창조하신 그 능력과 영광과 권세도 필요합니다만은 일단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는 긍휼과 자비와 사랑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친구들의 입에서는 이런 긍휼이나 은혜나 자비가 나오질 않아요. 하나님의 주권과 능력과 권세와 이런 얘기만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너희들이 말하는 하나님, 너희들이 알고 있는 하나님은 하나님의 극히 일부분뿐이야. 하나님의 그 사랑과 자비와 은혜와 긍휼을 제대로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욥은 하나님의 그런 부분에 대해서 눈이 뜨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자비와 긍휼을 알게 되고 하나님에 대해서 점점 더 많은 것을 알아가고 그리고 어, 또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게 되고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되고 하나님을 더욱더 붙잡고 의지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높고 위대하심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자비와 긍휼을 점점 더 알아감으로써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